기자쇼 만지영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 민희진 사태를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 이 사태 전면에 다시 민희진 전 대표가 섰습니다. 대표직 해임 이후에는 사실상 상대적으로 좀 한 발 무르는 모양새였어요. 근데 9월 11일 뉴진스 멤버들이 9월 25일까지 원래 어도어로 돌려놓으라. 우리는 민희진 대표의 어도어를 원한다라는 입장을 냈었죠. 자, 근데 정작 9월 25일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어도어는 대표 복귀 불가 입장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멤버들은 입장을 밝히지 않고 민희진 전 대표가 다시 등장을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9월 27일 서울 이태원에서 현대카드 주최로 열린 다빈치 모텔 강연이 있었고 여기에 민희진 전 대표가 연사로 섰습니다. 관련 내용이 엄청나게 기사화가 됐죠. 저는 사실상 3차 기자회견과 비슷했다고 봅니다. 1차, 2차 했죠. 이번 내용 역시 기자들이 대거 지켜보고 그리고 또 기사를 쏟아냈죠. 그래서 오늘은 민희진 전 대표 입장에서 그의 발언을 한번 분석해 볼까 합니다. 과연 어떤 의도로 그런 얘기를 한 것일지. 물론 제 분석이기 때문에 틀릴 수 있죠. 그래서 그 발언에 대해서 저희가 미루어 짐작을 해보고 그리고 그 발언에 대해서 저희는 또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는지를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주장은 이거였습니다. 내가 이길 것이다. 죄가 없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없는 죄를 만들 수는 없다. 아무리 거짓말하고 부풀려도 결국 드러날 것이라면서 자연의 법칙과 순리를 안다고 강조를 했죠. 자, 일단 이 내용에서 저 역시 민 전 대표가 무혐의나 무죄를 받을 가능성이 꽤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입장이 바뀐 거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들어보세요. 일단 하이브는 지난 4월 민 전 대표가 어도어의 경영권을 찬탈하려 한다며 배임 등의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론에서 많이 이 내용을 알려드렸는데 대중들이 또 까먹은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배임죄는 회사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가 실제로 있어야지 성립이 됩니다. 실제가 중요해요. 실제. 근데 민희진 전 대표가 지난 5월 하이브를 상대로 제기한 의결권 행사 금지 가처분 신청이 있었는데 이 인용, 민 전 대표의 주장이 받아들여졌죠. 이거에 대해서 재판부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모색의 단계를 넘어 구체적인 실행 행위까지 나아갔다고 보기 어려울 뿐 아니라 어도어에 대한 배임 행위가 된다고 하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용을 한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단서가 있죠. 뭐죠? 모색의 단계를 넘어, 이 부분입니다. 당시 재판부는 민희진이 어도어를 독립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던 것은 분명하다고 판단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뭐예요?
하이브에 대해서 배신의 마음을 품고 어떤 모색하는 상황이 있었다는 걸 인정을 한 거예요. 즉 경영권 찬탈을 위한 준비 과정이 있었다고 본 거죠. 근데 이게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처분 신청에서는 지금은 판단하지 말아라. 가처분이 절대 승소가 아닙니다. 그 당시 두 번째 기자회견이 열렸을 때 민희진 전 대표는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노란색 옷을 입고 나와서 웃으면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했어요. 아, 민희진이 다 이겼구나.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가처분 신청, 그 내용은 뭐? 의결권 행사 금지 가처분이지 여기에서 인용을 한 거지 재판부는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본안 소송에서 다투라고요. 그 본안 소송이 뭐? 4월에 제기한 배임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거죠. 즉 배신적 행위가 이루어졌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실행되진 않았다고 봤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예비 단계에서 배임죄는 처벌하지 않기 때문에 재판부가 배임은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가처분은 인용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가처분 단계의 판단이라는 거죠. 하이브가 민 대표를 배임 혐의로 형사고소한 상태이기 때문에 본안 소송에서는 또 다른 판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이브가 과연 어떠한 증거를 제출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참 이 법률도 그래요. 그러니까 배임죄라는 게 이루어지면은 배임죄가 적용이 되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적용하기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법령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살인과 살인 미수가 있죠. 누구를 죽이려고 해서 죽였어요. 그럼 실질적으로 그 상황이 실행이 됐죠. 그럼 살인죄예요. 근데 죽이지 않았다. 죽진 않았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죽진 않았으니까는 죄가 아니다? 이게 아니라 살인 미수 혹은 다쳤으니까 상해죄 등이 성립이 되죠. 근데 배임죄는 그 예비에 대한 법령이 없다는 거예요. 배임 미수가 없다는 거죠. 아마 민 대표는 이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죄가 없다고 얘기하는 거, 배임죄, 실제 그 행위가 이루어져야지 행사가 되는데 나는 그거를 실질적으로 이행하지 않았어. 그래서 가처분도 인용됐잖아. 이 얘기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5월 가처분에서 우리가 이겼잖아. 그것만 봐도 모르겠어. 2차 기자회견 안 봤어. 라는 논리를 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여기서 전후 좌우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 그냥 2차 기자회견과 거기서 나왔던 민 대표의 발언, 표정만 보면은 아, 민희진 전 대표가 이겼구나라고 여론을 형성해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과연 이 내용을 이렇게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궁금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 당장 나는 죄가 없어요. 내가 이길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저렇게 당당한 데는 뭔가 이유가 있겠지라고 사람들이 더욱더 믿게 만드는 그런 하나의 화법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발언입니다. 한 번도 어도어를 나간다고 한 적이 없다. 자, 이날 내가 회사를 나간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다. 나와 결을 같이 하는 우리 멤버들도 억울할 것이다. 뉴진스 멤버를 얘기하는 거겠죠. 한 번도 회사를 나간다고 한 적이 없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거는 희대의 사건이다. 내가 다큐를 꼭 찍을 것이다. 모든 과정을 밝힐 것이야 라고 했습니다. 민희진 전 대표의 이 얘기 사실일까요? 사실입니다. 나 나갈 거야 라고 직접적으로 공식적으로 말한 적 없는 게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하이브나 어도어도 민희진 전 대표와 뉴진스가 나가겠다고 했다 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들도 나간다고 한 적이 없어요. 그럼 언론은 어땠을까요? 언론은 경우의 수를 따졌습니다. 가능성을 제시했어요. 지금 민 전 대표와 뉴진스가 원하는 게 뭐? 민 전 대표의 대표직 복귀입니다. 그걸 원했어요. 근데 그게 안 됐죠. 그 경우 어떻게 될 수 있을까? 뉴진스 멤버들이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낼 수도 있다라고 하나의 경우의 수, 관측을 했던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나간다고 했다. 누가 이렇게 단정 지은 적은 없거든요. 근데 나간다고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주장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민희진 전 대표가 정말로 똑똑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법을 어떻게 구사해야 될지, 대중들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서 나의 입장을 어떻게 공고히 할 수 있을지를 정확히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게 굉장히 유효합니다. 효과가 좋게 발휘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발언은 하이브 어도어도 그렇지만 제 입장에서도 반갑습니다. 왜냐? 저도 개인적으로 전 뉴진스 음악을 정말 자주 듣고 또 뉴진스 음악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멜로디 라인이 너무 좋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장르적 도전도 좋아요. 그리고 민희진 전 대표의 프로듀서 능력도 인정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 민희진 전 대표보다 뉴진스를 잘 만들 사람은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민희진을 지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건 아니죠. 왜냐면은 이건 제가 다시 설명하면 기니까 제 앞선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상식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해왔기 때문에 그 사람의 능력이 있으니까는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그냥 쓴다? 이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가능할지. 이건 뒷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왜 반갑다고 얘기를 했냐? 나간다고 한 적 없다. 멤버들도 그런 적 없다. 이걸 앞으로도 지켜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왜냐면 뉴진스가 지금처럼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려면 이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내는 순간 그때부터 그야말로 진흙탕 싸움이 되고 활동 자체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 얘기를 지켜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 뭐? 민 전 대표와 뉴진스 멤버들이 절충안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절충안. 왜냐면 어도어나 하이브 입장에서는 5년 프로듀서 권한 보장, 그리고 사내이사직도 연장, 이렇게 한 발 물러서 민 전 대표 측에 제안을 했잖아요. 그럼 민 전 대표도 절대 안 된다고 하는 대표이사 복귀 외에 한 발 물러서 그들이 원하는 걸 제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절충이고 이게 협상입니다. 이거 없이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줘. 이거 아니면 안 돼. 이거는 협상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통보죠.
그리고 중요한 건 통보라는 건 권한을 가진 사람이 하는 겁니다. 본인이 어도어나 뉴진스에 대한 상표에 대한 주인이면 이런 얘기를 해도 돼요. 대주주면요. 근데 아니잖아요. 권한 없는 사람이 권한 있는 사람에게 통보를 하고 나 이거 아니면 안 돼. 나는 뒤로 못 물러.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 말 한 번도 나간 적 한 적 없어. 멤버들도 그런 적 없어. 이 말을 어기면은 저는 부메랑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또 전제를 달겠죠. 대표직을 다시 달라고 했는데 그거 안 줬어. 안 줬으니까 우리도 더 이상 이 안에는 못 있어. 이제는 안 나간다고 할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결국은 앞선 이런 얘기들과 말이 바뀌게 되는 거죠. 왜냐? 대표직을 안 줬다는 전제는 그들이 가진 권한이 아니라니까요. 나 대표 안 쳐주세요 말할 권한이 없어요. 여러분이 아주 큰 레스토랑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해요. 일을 아주 잘해요. 인정받아요. 칭찬받아요. 그러니까 나 이 레스토랑 대표직 줘. 주장할 수 있어요? 못 하잖아요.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자, 세 번째 발언입니다. 시스템은 사주가 고용인을 편하게 부려먹으려고 만든 게 시스템. 한류 업계를 비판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스템은 사주가 고용인을 편하게 부려먹으려고 만든 게 시스템이다. 시스템이 업의 발전을 가져오지 않는다. 도식적으로 기계를 돌리는 것 같은 공장 같은 시스템으로는 다 병폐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거 맞는 말이냐고요? 일부분 맞는 말이 맞습니다. 왜냐면 저도 관련된 기사를 많이 썼어요. 기획형 아이돌, 찍어내는 아이돌. 각 회사마다 시스템이 있죠. 그래서 SM 스타일이 있고 YG 스타일이 있고 JYP 스타일이 있어요. 노래 스타일만 봐도 아, 이거 누구 풍이네 이런 얘기 나오죠. 이게 기획형 아이돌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K-팝 그룹이 빌보드 뮤직 어워드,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 MTV 어워즈에서는 상 받고 각광을 받는데 그래미 어워즈에서는 상을 못 받는 이유입니다. 그래미는 싱어송라이터, 본인의 곡을 직접 쓰고 직접 노래하는 그런 사람들을 선호하는데 K-팝 아이돌 같은 경우 이런 시스템 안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미에서는 좀처럼 상을 못 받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민희진 대표 얘기에 그냥 공감하냐고요? 근데 중요한 거, 이 부분에선 일견 공감하는데 모순이 있습니다. 그 모순을 그날 강연 안에서도 드러냈어요. 어떤 모순인지 말씀드릴게요. 이날 민희진 전 대표는 SM 재직 시절 얘기를 꺼냈습니다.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사실 제 주변 사람들이 화를 많이 냈어요. 본인이 오래 몸담았고 본인의 커리어를 쌓고 키워준 것이 SM인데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할 수 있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본인의 능력과 성과를 더 강조하기 위한 취지였을 수 있다지만 결국 그를 위해서 전 회사, 대한민국에서 K-팝 시장을 가장 먼저 이끈 리딩 그룹이자 구축했던 SM에 대해서 너무 낮춰보는 그런 발언이 다수였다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는 제일 큰 회사가 SM이라는 회사였다. 뜻을 펼치기 위해서는 그래도 좀 더 큰 바운더리가 낫겠지 생각했다.
사실 여기 그래픽 디자인 이런 개념이 살짝 없으신 것 같다. 정말 회사에 뭔가 그 시스템이라는 게 없었다. 뭐라고 그랬어요? 시스템이 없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나 그래픽 쪽은 아예 부서가 없었다. 시스템이 없었다. 이게 뭐예요? 시스템이 없어서 문제였다고 얘기했죠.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시스템이 문제라고 얘기했죠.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 모순이 발생합니다. 다음 얘기 볼게요. 소녀시대 첫 앨범에 대해서 앨범 디자인은 내가 스타일리스트랑 얘기를 하면서 할 수 있는데 뮤직비디오는 나한테 권한이 없었다. 뮤직비디오는 옷을 멋대로 입어서 속이 상했다. 자, 이건 소녀시대를 포함해서 당시 참여했던 크리에이터들을 저격하는 발언으로도 읽힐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본인이 권한이 없으면 그거에 대해서 권한이 없는 겁니다. 근데 옷을 멋대로 입혀서 속이 상했다. 이게 과연 상식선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얘기인지, 그리고 이게 벌써 거의 20년 전 얘기거든요. 그 당시와 지금의 스타일링도 많이 다릅니다. 근데 일률적으로 그 당시 스타일링이 멋대로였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그냥 내가 다 옳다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소녀시대 팬들이 또 그거 가지고 민희진이 막 폄하했어 이러시면 안 된다. 저도 감정이 있는데 싫고 좋고는 있을 수 있다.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지만 본인 스스로도 폄하했어 라고 할 만한 상대방이 항상 그렇지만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피해자의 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려놓고 나 세게 안 때렸는데 아 그게 때린 거야? 그냥 나는 친근감의 표시였어. 아무 의미 없어요. 맞은 사람이 아팠고 나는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면 그건 피해라는 거죠. 나 그런 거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 얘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SM 재직 시절은 시스템이 없어서 문제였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또 다른 얘기로는 시스템이 업의 발전을 가져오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이건 뭐예요? 시스템보다는 몇몇 뛰어난 사람이 이끌고 가는 게 낫다, 이런 식의 판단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좋은 시스템이 필요하다 이거겠죠. 그럼 좋은 시스템은 뭔가요? 민 전 대표가 얘기하는 좋은 시스템은 지금 계속 주장하는 경영과 프로듀싱이 겹쳐지는 건가요? 자, 근데 요즘은 경영과 소유를 분리해야 된다. 전문 경영인을 따로 써야 된다. 실무와는 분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오히려 소위 요즘 말하는 상식적인 시스템화를 역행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가서 본인도 뉴진스를 트레이닝시키고 데뷔시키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프로듀싱하고 있으면서 왜 다른 그룹들을 거론을 하고 부적절한 표현을 쓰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앞서서도 방탄소년단, 르세라핌, 아일릿의 이름을 직접 거론을 했죠. 그들 역시 각자의 성과를 냈고 각자의 역할을 지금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하나하나 다 부적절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모두가 다 상처받는 일이다. 상처 주지 않으면 언급조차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언급을 누가 했습니까? 본인이 하셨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방탄소년단, 소녀시대, 르세라핌, 아일릿의 팬이어서가 아니라 저러면 안 되지라는 생각으로 민 전 대표를 비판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역시 말이 앞뒤가 안 맞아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건지 필요 없다는 건지. 그래서 결국 좋은 시스템이 필요한 건데, 그럼 좋은 시스템은 뭐냐? 그건 곧 이 얘기를 종합해보면 내가 곧 시스템이다. 민희진이 시스템이 되면은 다 잘 된다. 그러니 나를 다시 대표직에 돌려놔라. 경영과 프로듀싱을 결합시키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게 아닌지라고서는 의구심을 갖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경영과 프로듀싱이 분리되면 이 일을 할 의미가 없다. 즉, 대표이사직을 포기할 뜻이 없음을 재확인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대표이사직 요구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이는데, 나에게 프로듀싱만 하라는 것은 업을 너무 모르는 것이다. 나한테 그럴 거였으면 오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저는 솔직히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나한테 프로듀싱만 하라는 것은 업을 모르는 것이다. 그럼 이 업계는 프로듀싱만 하면 안 된다는 건가요? 정말로 객관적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K-팝 걸그룹은 현재까지 블랙핑크죠. 블랙핑크의 프로듀서는 테디입니다. 테디가 프로듀싱만 했지 경영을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프로듀싱만 하라는 것은 업을 너무 모르는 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납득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제가 또 하나 비유를 해볼게요. 축구입니다. 축구. 축구면 구단주가 있죠. 구단주, 말 그대로 구단의 주인이에요. 돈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감독이 있고 선수가 있어요. 그 구단주는 선수를 비롯해 감독 모두에게 연봉을 지급하고 그 구단이 운영되도록 모든 비용을 다 씁니다. 근데 실제로 경기를 뛰는 건 선수들이고 그 전략 전술은 감독이 짜죠. 감독이 단장과 함께 트레이드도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선수들이 우승을 했어요. 너무 기뻐요. 감독을 따라요. 그런데 구단주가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감독을 경질했어요. 그럼 선수들이 그 감독을 따라서 다른 팀으로 우르르 이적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세계적인 선수 한 명이 움직이는데도 이적료만, 이 이적료는 선수가 받는 돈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그동안 키워온 그 구단의 값어치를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적료로 1,000억에서 막 수천억을 줍니다. 뉴진스도 이번에 그냥 나가려면 위약금이 3천억이 넘는다는 계산이 나왔었죠. 이게 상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본주의 논리고 시장경제 논리입니다. 이걸 위배하면은 전 안 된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을 대중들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거죠.